자, 보겠습니다. 아, 에이비씨는 어떤 삼각형의 세변 길이라고 나와 있네. 자, 문제부터 적어볼게. 에이비씨가 세 변이야. 세 변, 세 변이라고 나와 있고, 음, 삼 차식이 있는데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A 더하기 B 더하기 C X 더하기 에이비 플러스 비씨 씨에이, 이것이 얘가 완전 제곱식이라는 거야. 그치? 자, 이게 완전 제곱식일 때 얘, 어? 이 에이비씨로 이루어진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니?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지. 그치? 자, 그렇다면은 우리, 어, 요놈이 완전 제곱식이다. 어? 어, 보니까 방정식이 아니지만, 하지만 이놈을 방정식으로 생각해 본다면은, 어? 이 차 방정식으로 생각해 본다면은, 해본다면은, 이 완전 제곱식이라는 것은 뭐랑 똑같은 얘기야. 이 이 차 방정식이 무슨 근을 갖는다? 중근을 갖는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니까, 그치? 우리는, 자, 요 주어진 수식을 간단히 하기 위해서 이 중근이라는 조건을 이용해서, 아, 판별식은 영이 돼야지. 이렇게 한 거야. 되겠어? 그럼 결과적으로 이놈이 완전 제곱식이 될 때 에이비씨의 조건을 찾아라. 그 말은 얘가 중근이 될 때 에이비씨의 조건을 찾아라. 그 말은 판별식이 영이 될 때 에이비씨의 조건을 찾아라. 이런 문제가 된 거니까 일단 요 판별식부터 정리해놓고 문제를 해야지. 자, 짝수에서 짝수 공식으로 왔어. 그러면은 옆에다 한번 써볼까? 자, 반의 제곱이니까 우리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그치? 자, 마이너스 요놈 곱하기 요놈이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비 비씨 씨에이는 영. 이게 되는 거지. 되겠지? 그치? 어, 판별식은 영인 거니까. 됐죠? 그럼 이제 요 식을 좀 정리합시다. 요거 정리해보니까 A제곱. 아직은 여기서 삼각형의 종류를 생각하면 안 돼. 끝까지 연산한 다음에 항상 고민하는 거야. 어? 자. 어우, 더럽게 기네. 씨에이. 요거 정리해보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비, 마이너스 삼 비씨, 마이너스 삼 씨에이는 영. 이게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러고 나니까 어떻게 되니? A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 정리해보니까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는 영. 이게 된 거지. 응? 자, 그러면 이제 얘를 만족하는 에이비씨의 관계를 찾아야 되는데, 야, 이거 오랜만에 보네? 기억나시니? 우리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가 이렇게 있었으면은, 자, 얘가 우리, 어, 어떤 식으로 이게 변형이 됐었지? 우리가 꼴변형에서 배웠어. 자, 여기다가 얘는 이분의 일, 여기다가 이제, 어? 이를 곱하면은 이놈이 A 마이너스 B제곱 b 마이너스 c제곱, c 마이너스 a제곱 이런 꼴로 변형이 됐었지. 그치? 응? 요 주어진 식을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었다고. 요 까먹으신 분들 선생님한테 와서 질문하면 돼. 선생님 다시 설명해 줄게. 알겠지? 간간히 나와. 응? 알고 있어야 돼. 그럼 따라서 자, 요 상태로 생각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요 주어진 식을 바꿔보면은 자, 이놈을 그냥 꼴변형 공식대로 그냥 넣어본다 생각하면은 이분의 일 한 다음에 a 마이너스 b제곱, b 마이너스 c제곱, c 마이너스 a제곱 이런 꼴이 될 텐데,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이 된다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된 거잖아. 근데 우리 앞쪽에서 한번 했었어. 실수는 제곱하면은 몇 이상이 되는 거야? 영 이상이 된다고. 그래서 만약에 실수의 제곱 더하기 실수 제곱이 영이 된다 이런 말이 나온다면은 이 새끼도 영 이상이고 얘도 항상 영 이상인데 두 영 이상인 놈들 더해서 영이 된다고? 방법은 뭐밖에 없어. 둘 중 하나라도 양수가 튀어나오면 때려 죽여도 영이 될 수는 없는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둘 다 동시에 영일 수밖에 없다. 이런 조건 우리 앞쪽에서 했었어. 그치? 자, 까먹으셨, 까먹으셨다면 다시 한번 공부를 해주고. 그럼 우리가 보신 것처럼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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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를 제곱한 거니까 이 새끼도 영 이상이고 요 놈도 실수 제곱한 거니까 영 이상, 얘도 영 이상 이게 될 텐데 영 이상 더하기 영 이상 더하기 영 이상이 영이 된다고? 그럼 방법은 한 놈도 양수가 나오면 안 돼. 싹 다 영이 나올 때만 그게 가능해지는 거야. 그치? 그럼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영이 될 때 A는 B랑 같아야 되는 거고, 이게 영이 되려면은 B는 C랑 같아야 되는 거고, 이게 영이 되려면은 C는 A랑 같아야 돼. 이게 모두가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결론은 뭐야? A랑 B랑 C랑 같단 얘기. 어? 같다. 이런 얘기밖에 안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아, 그래서 우리가 요 조건 쭉 풀어보니까 결과적으로 이 새끼가 하고 싶었던 건 A, B, C의 관계는 싹 다 같구나. 이런 얘기잖아. 그러면 따라서 이놈은 무슨 삼각형? 정삼각형이 될 수밖에 없다. 이거지. 이해하시겠지? 그치? 자, 요, 요거 공식 까먹으신 분들, 어, 왜 그랬는지 까먹, 왜 저렇게 됐는지 까먹으신 분들은 와서 물어봐. 그럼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 되겠지? 됐습니까? 자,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어? 자, 어? 요거 간간히 나오니까 꼭 기억을 해줘야 돼. 되겠지? 자, 필요한 부분 정리해. 끌 거야. 좀 길었지? 끕니다.